우리 친구들 오늘도 기쁘게 예배 잘 드렸나요? 믿음의 대화 50일과 시작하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이 땅에 아기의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은 무럭무럭 자랐어요. 어린 예수님은 성전에 가는 것을 좋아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도 좋아하셨어요.
아멘, 아멘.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랐어요. 예수님은 가정에서 어머니 마리아와 아버지 요셉의 말에도 순종하셨어요. 예수님의 가정은 서로를 축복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나누는 가정이었어요. 어린 예수님은 지혜와 키가 쑥쑥 자라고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으며 자랐어요. 우리는 예수님처럼 자라가요.
말씀을 잘 보았나요? 그러면 전도사님 질문에 함께 대답해 보아요. 첫 번째 질문. 예수님은 어릴 때 무엇을 좋아하셨나요? 맞아요. 성전에 가는 것을 좋아하시고 하나님 말씀 듣는 것도 좋아하셨어요. 두 번째 질문. 예수님이 좋아하신 것 중에 우리 친구들도 좋아하는 것이 있나요? 맞아요. 예수님처럼 우리 유치부 친구들 또 영아부 친구들도 교회에 오고 예배드리는 것을 좋아하지요. 자, 이제 우리 부모님과 함께해요. 우리 부모님들은 어린이들을 꼭 안아주며 이렇게 말해주세요. 예수님처럼 우리 도윤이도 지혜와 키가 자라가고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받기를 축복해. 우리 다음 장으로 넘어가서 신나게 활동해 보아요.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으로 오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재밌게 활동했나요? 그러면 이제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며 믿음의 대화를 마무리해요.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1년 동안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즐겁게 자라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도 예수님처럼 몸도 마음도 튼튼하고 또 하나님과 모든 사람들에게 사랑받으며 멋진 하나님 나라 일꾼으로 자랄 수 있도록 우리 꼬꼬마 친구들과 항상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잘했어요. 이제 믿음의 대화의 모습이 달라질 거예요. 그동안 우리 공과로 하던 믿음의 대화 아주 잘했어요. 그리고 새롭게 바뀌게 될 믿음의 대화도 기대해 주세요. 안녕!